이거 실화인가 싶어서 몇 번 확인했네요. 케이블 하나로 모니터 연결부터 노트북 충전까지 모든 걸 해결하는 미래형 모니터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게 됐습니다. 삼십오만 원짜리 이십칠 인치 QHD 백이십 헤르츠 모니터가 현재 무려 십오만 천 원 할인 중이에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책상 위가 케이블로 엉망인 분들, 노트북으로 작업할 때 답답하신 분들, 듀얼 모니터 환경을 꿈꾸는 분들 모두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주는 Type-C one 케이블 솔루션인데 지금 역대급 특가라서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삼십오만 원, 즉시 할인 십오만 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삼십오만 원짜리를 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십오만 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상상해보세요. 맥북이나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바로 이십칠 인치 대화면 듀얼 모니터 환경이 완성되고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로 게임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만 칠천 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완전히 새로운 작업 환경을 만끽할 수 있어요. 어디서 사냐고요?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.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클릭해서 주문부터 하는 중일지도.